하나님을 아는 삶. 먼저 에스겔 12장을 읽으십시오. 행장 3절 여행할 때 챙기는 필요한 물건들을 뜻합니다. 1. 포로가 될 것을 나타내는 상징 행위 12, 1에서 16. 하나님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하는지 에스겔의 행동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포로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섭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을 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징조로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에스겔의 선포에는 귀 기울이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포로된 행동을 본 후에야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에스겔을 통해 답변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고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고자 몸소 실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모든 심판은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하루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바랍니다. 2. 떨면서 먹고 마시며 보이는 징조 12, 17에서 28. 하나님께서는 보이신 상징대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군대의 포로가 될 것이며 땅이 황무해지고 궁핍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앞선 에스겔 4장 말씀을 통해 이러한 비참한 상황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본문에서는 육체적인 고통에 정신적인 고통도 더해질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임박한 심판에 대한 징조와 상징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이 여전히 건재하자 눈과 귀가 막힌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아냥거리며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속담과 묵시대로 심판은 먼 훗날에나 이루어질 것이며 자신들과는 상관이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이 더디 이루어지지 않고 반드시 정한 때 이루어질 것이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과 상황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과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위로하기보다는 변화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거룩한 변화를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기꺼이 변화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옳은 길을 갈 때는 다른 이들과 함께 지내기 편한 존재로 만들어 주소서. 피터 마셀.